근데 감리는 깨달았어. 감리는 진짜 문과다.
왜?
상상은 잘하지만 그걸 실현하는 게 어떻게 생각해? 그래서?
근데 이런 호기심을
응.
서른 넘어서도 가지고 있다는 게 어디 가서 산 거야? 음, 진짜 대단한 것 같아.
아니? 감리는 어릴 때부터 이런 거 좋아했어. 아지트 같은 거 만드는 거. 그거 몰라? 책? 나의 산에서?
몰라.
내가 이거 하는 거보다 도토리가 더 빠른 거야.
응, 응. 아니, 왜냐면 이게 계속 넣어줘야 돼, 이런 식으로.
응. 좀 빨라지는 거 같아?
훨씬 빠르지. 나 저거 찾는 게 엄청 그거였는데.
응. 그래서 닭둥지 만들 수 있겠다.
하지 말라고. <laughs> 뭔 닭둥지를 만들어.
응? 만약에 얼마나 보람있겠어. 그 토비가 만든 둥지에서 자기 알을 낳으면, 아, 알을 낳는 게 아니라 알을 품고 있으면, 그리고 거기서 병아리를 또 보면 얼마나 좋겠어.
병아리는 안 봐.
그래?
내 인생의 병아리는 뽀삐가 처음이자 마지막.
그리고 병아리 낳는 거 안 볼 거야?
응, 응,
진짜?
응,
이렇게 뽁뽁이 해주는 게 좋지.
응, 응. 겉에 있는 거는
응,
다 그냥 바스라져.
응,
안에 뭔가가 그 안에 있는 심, 심?
응,
뭔가 대 같은 게 그게 질겨.
응, 응. 이거, 보이지? 이거 쑥 나온다.
응.
와, 이거 엄청, 아, 근데 깨지네.
얼마나일까요?
와우, 와우.
떼꾸 정리.
와우. 이 양말 좀 보여줘. 와우. 와우.
와. 간지 어디야? 여기야? 에이, 강지 훨씬 넘었는데? 에이, 대박.
길다. 이야.
와, 한 오 미터 되겠다.
아, 많이 길구나.
대박이네.
이렇게 보니까. 어? 이게 막 다 그거네. 꼭 이렇게 좁네.